안녕하세요. 이거 기다리신 거예요? 오, 감사합니다. 손동표의 지들마켓 오픈했습니다. 예! 사장님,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laughs> 최애가 일을 잘하죠. 최애 일 하는 거 직관하기.
멋있어요.
뿅! 경축! 지들맘대로 시즌투가 돌아왔어요. 예! 그런데 정말 시즌투 첫 촬영부터 이렇게 <laughs> 비가 오네요. 첫 촬영은 너무 어려워. 자, 자, 그래서 지들맘대로 시즌투는 어떻게 진행이 되고 어떤 컨텐츠를 저희가 가지고 왔냐면요, 바로바로 저희가 대학가를 돌아다니면서 지들마켓을 열려고 합니다. 케이비페이로 단돈 백 원에 대학교 인근에 있는 상권의 음식들 그리고 제품들을 착하게 소비를 할 수 있는 마켓입니다. 자, 그래서 지들맘대로 시즌투 대망의 첫 번째 아주대 편에서는 착한 소비를 이끌고 요즘 트렌드 소비가 뭔지 그리고 여러분들의 고민은 뭔지 함께 들어보면서 고민을 가져보는 시간을 가져볼 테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려요. 그러면은 지들마켓을 차리러 가볼까요? Let's go! 그래서 저희 어디 가요? 오늘 첫 촬영이라서 아무것도 모르는 아기예요.
마켓을 섭외해야죠.
네. 그러면 일단은 대학생들이 가장 많이 먹는 거, 커피, 카페를 한번 섭외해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어디가 좋을까요? 어디가 좋을까요? 커피다움? 커피다움 어때요? 약간 나다움, 아름다움, 너다움. <laughs> 근데 사장님이 알겠다고 해주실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뭘 먹어야 되지? 약간 시그니처 메뉴가 있을까요?
딸기 음료 있는데 딸기 라떼 혹시 어떠세요?
음, 너무 좋아요. 딸기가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케이비페이로 결제하겠습니다.
네.
너무 귀엽죠? 이번에 새로 나온 카드예요. 혹시 사장님이 계신가요? 아주대 아세요? 저희 대학교?
네. 아, 제가 나와요.
어, 진짜요? 아주대 출신이세요?
네. 네.
오! 오늘 약간 뭔가 수월하겠네요. 대학교 캠퍼스 안에서 플리마켓을 하려고 해요.
네. 아, 네. 네.
지들마켓이라고 혹시 함께 동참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있으실까요?
제가 해도 될까요?
어, 그럼요.
<laughs> 그럼 저희 너무 감사하죠.
어, 진짜요?
네네네.
오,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네네. 아, 아, 네네네네.
잘 부탁드려요.
<laughs> 직접 가진 못하더라도.
참여 완료. 어, 그래요? 커피를 제가 직접 볶아야 되나요?
아, 제가.
네, 저도 아주대생이에요.
아주대. 아, 현재 재학 중이세요?
네.
좀 마켓을 할 장, 마땅한 장소가 있을까요? 뭐 대학교나 대학교 근처나 뭐 학생들이 좀 많이 있는 곳?
성공사상 앞이 유동인구가 좋아요. 사람들이 많이 지나가는 데라 가지고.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아, 티 나왔어요.
대...
저 지금 완전.
무슨 소리예요?
전 잘 모르겠네요. <laughs>
<laughs> 지들마켓을 할 건데 아직 섭외된 데가 여기밖에 없잖아요.
이거 처음이에요?
없어요. 여기가 처음이에요. 그냥 약간 불도저처럼 될지 안 될지 모르고 그냥 들이닥친 건데 너무 근데 너무 흔 이렇게 또 흔쾌히 해주실 곳을 좀 추천해 주시면
어, 쉽게. 아, 이런 거 좀 더 좋아하시는 사장님이 계세요.
좋아하신대요. 어, 진짜요?
네, 제 핫도그가 진짜 맛있어요. 진짜 유명해요.
핫도그집 이름이 어디예요?
아롤도그라고 건너서 조금 더 가시면 있어요.
아롤도그.
네.
알겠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사장님. 감사해요. 오늘 같은 날 쌈싸를 탁 땡겨줘야 맛있는 건데. 꽃집도 있네요. 어, 우리 꽃도 할까요? 약간 선배님들 그리고 또 후배님들한테 꽃 한 송이 주면 약간 기분 좋지 않아요? 꽃도 한번 연락해볼까요? Let's go! 죄송해요. 네, 제가 섭외를 요청을 드렸는데 너무 흔쾌히 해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근데 사장님께서 부끄러우셔가지고 그냥 이제 꽃만 이렇게 좀 주시고 이제 판매는 그냥 저희가 하는 걸로. 괜찮죠? 꽃만 있으면 되는 거니까. 또 봄에는 꽃이 예쁘잖아요. 뭐 내가 꽃이긴 하지만. 아롤도그 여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커피다움에서 추천을 받고 왔거든요.
아, 예, 예.
지들마켓이라고 플리마켓을 하려고 하는데 사장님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laughs> 어, 진짜요?
네, 알겠습니다.
어, 진짜 이렇게 쉽게 해주신다고요?
지들마켓이 뭐죠?
아니, 사장님 뭔지도 모르고 바로 오케이 하신 거예요?
아, 우리는 이제 동표씨니까 뭔가 반가운 마음에.
네. 아, 진짜요? 어, 저를 아세요?
예, 저는 알죠.
어머, 감사합니다, 사장님.
대학교 앞에 있으면은 웬만한 아이돌은 다 압니다.
네.
<laughs> 예.
어, 진짜요? 어, 사랑합니다.
아,
아주대에서 플리마켓을 진행하려고 하는데 사장님께서 이런 거 너무 좋아하신다고 <laughs> 소개를 받아가지고 저희가 추천을 받아가지고 왔어요.
예. <laughs> 아, 예, 저도 반갑습니다. 예, 예.
정말요?
여러 뭐 행사 같은 걸 많이 주최하고 하면 나름대로 찬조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오! 아, 진짜? 그럼 축제 같은데 할 때도 네.
네, 네. 예, 벽이 대부분 다 우리 축제 포스트로 다 이 장식이 됩니다.
아, 어, 응원대제전 저런 포스터도 있고.
네, 예, 네, 그렇습니다.
그럼 혹시 저희가 이제 지들 마켓을 하게 되면 어떤 메뉴를 함께 해주실 건가요?
음. 아, 제가 추천하기로는 스노우라는 메뉴를 학생들이 단체로는 많이 즐기는 편이에요.
네. 오, 저도 한번 혹시 먹어봐도 되나요?
어우, 당연하죠.
어, 진짜요? 아, 요즘 이제 학생분들이 많이 오시면 결제를 하실 때 뭐 케이비페이라던가 뭐 케이비페이라던가 케이비페이로 많이 하잖아요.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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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케이비페이. 그렇지, 케이비페이.
그쵸?
케이비페이가 좀 많은 편이죠.
그쵸? <laughs> 저희가 케이비페이로 하려고 했지만 케이비 국민카드 트래블러스 카드로 해보려고 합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트래블러스 카드, 오케이.
<laughs> 네. 혹시 이거 하나, 하나 받아주실래요? 이따가 놀러 오세요. 저희 플리마켓 하거든요. 놀러 오세요. 저희 플리마켓 하는데. 어, 안녕하세요. 혹시 인터뷰 가능하세요? 혹시 저를 어떻게 아세요?
프로듀스 엑스 백일 때부터 너무 좋아해서 영통 팬싸도 세 번.
어, 진짜요?
<laughs> 박효주요.
아, 진짜? 성함이 어떻게 돼요? 감사해요. 혹시 무슨 과 다니시는지 여쭤봐도 돼요?
저 디지털 미디어과.
디지털 미디어 학과가 보통 엔터 쪽으로 많이 오지 않아요?
어, 그러는 사람도 있어요.
그쵸?
네.
오! 디에스피에서 만나겠네요.
맞나요? <laughs>
가장 많이 소비하는 게 약간 밥 같은 거.
아무래도 식비가 제일 많이 들 거예요.
아, 진짜요?
네.
혹시 학년이, 학번이 어떻게 되세요?
이공학번.
어? 그럼 혹시 나는 후배한테 밥약을 받아봤다, 안 받아봤다?
네, 저는 좀 많이
많이 받아요? 약간 인싸 재질이군. 아, 어, 코로나 너무 짜증.
코로나 딱 터졌을 때 저희가 학교를 입학했어서 한 삼, 사 학년 때 막 학교 생활하고 이런다고 후배들을 많이 만났어요.
네. 아, 밥 많이 사줬어요?
네.
그럼 뭐 여행 가거나 뭐 커피 드실 때 뭐 이런 건 많이 안 써요?
막 하루에 커피는 한 잔 마신다고 치면 커피값만 십만 원이 넘게 나오긴 해요.
네. 아, 그럼 거의 한 달에 커피를 한 삼십 번 이상은 무조건 마시는 거네요?
그렇죠. <laughs> 네.
주- 그러면 국민카드 트래블러 체크카드를 쓰시면은 오천 원 이상 결제 시 천 원 할인돼요.
괜찮은데요?
대박이죠? 오천 원인데 천 원이에요.
<laughs> 이거를 왜 내가 사 학년 때서 알았을까?
최애가 일을 잘하죠.
네, 너무 멋있어요.
최애 일 하는 거 직관하기. <laughs> 이따가 여기에 꼭 와주세요.
아, 그럼요.
플리마켓, 그 지들마켓. 감사합니다. 그럼 이따 지들마켓에서 봬요. 안녕. 고마워요. 하나, 둘, 셋. 네. 오, 그렇네? 와, 안녕하세요. 이거 기다리신 거예요? 와, 감사합니다. 근데 어떻게 오늘 이거 푸드트럭을 장사를 안 해요? 거짓말이고 저기 뒤에 원천관에서 지들마켓에서 할 테니까 원천관으로 우리 다 같이 가볼까 봐요. 가는 길에 인터뷰를 해주실 분 있으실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 화학과 이사학번.
공오년생? 이제 막 입학을 했잖아요.
네.
그러면 막 친구들도 막 사귀고 해야 되는데 그런 거에 대한 막 고민이나 힘들었던 거 있어요?
아니, 다 착해가지고 저희 과는.
어, 뭐야?
제 친구들.
잠깐만, 나랑 밸런스 게임 해보자요. 핫도그 공짜로 드릴게요. 복숭아 딱복, 말복. 하나, 둘, 셋, 말복!
말복!
준영이는 핫도그를 공짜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유, 근데 다 백 원이에요.
<laughs> 예? 아이.
<laughs> 이따 그러면 저기 지들마켓에서 봬요. 준영이 어디 갔어요? 나 준영이한테 핫도그 사- 사주기로 했는데. 인터뷰 해주실 분 계신가요? 아, 네, 오세요.
전자공학과 하늘음표 회장을 맡고 있는 이학번 박성현입니다.
어.
저는 경영학과인데 여기 학교 학생이 아니, 저 동표 보려고 왔어요.
네, 네. 어, 진짜? <gasps> 대박. 어, 뭐야? 사랑해요.
아, 감사합니다.
뭐 혹시 요즘 약간 인간관계에 대한 스트레스나 고민이 있으세요, 두 분? 아, 휴학?
휴학해가지고 세상의 모든 번뇌를 잊어서 지금.
아, 그럼 약간 좀 고립되어 있군요. <laughs> 친구분은 어디에 지출을 가장 많이 하는데요?
돈을 많이 모으고 싶어요. 저,
근데 이거는 솔직히 케이비에서 앨범 살 때 할인되는 거 하나 만들어줘야 돼.
어, 제발요, 제발.
그렇지! 이따가 케이비페이로 결제를 하시면은 백 원으로 살 수 있으니까 네, 몇 개든지 드세요.
어.
갑시다! 자, 여러분 오래 기다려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손동표의 지들마켓 오픈했습니다. 유! 자, 오늘은 커피다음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딸기라떼, 아롤도그에서 스노우 핫도그를 준비해봤고, 그리고 지나가는 길에 너희들 주려고 꽃을 사왔어. <laughs> 이렇게 프리지아 꽃을 또 준비를 해봤고, 약간 인생 네컷처럼 저희가 세컷 사진이 있거든요. 지들맘대로 프레임이니까 많이 많이 애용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결제 어떻게 하시는지 안 궁금하세요? 궁금하시죠? 케이비페이로 결제를 하면 다 백 원이에요. 근데 물품당 딱 하나만 사실 수가 있어가지고 케이비페이 앱을 깔아가지고 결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지들마켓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트래블러스 카드. 우와, 귀여워. 이거 저예요, 혹시? 어, 너무 예쁘게 찍히는데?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디지털 미디어학과 다니고 있는 십구 학번 이장현입니다.
오, 십구 학번이면은 공공 년생.
네, 맞아요.
어, 용띠잖아요, 올해.
공공년생이에요, 지금. 맞아요. 용띠.
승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혹시 요즘 동기분들, 뭐 선후배분들이랑 주로 카페 많이 가시잖아요. 어디 카페를 많이 가세요?
네, 맞아요. 어, 네. 저 지금 파란학기라고 아주대학교에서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 하고 있는데 저희 학교 앞에 있는 온앤온이라고 큰 테이블이 있어서 프로젝트 하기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자주 이용하고 있어요.
어. 파란 학기가 뭐예요?
파란학기라고 저희 아주대학교에서 가장 첫 번째로 시행하고 있는 프로젝트인데 학생들끼리 프로젝트 설계해서 학교 지원 받아서 저희 하고픈 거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제도고 신청한 학점에 따라서 저희 그 학기에 학점으로도 인정을 해줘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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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좋다.
그래서 이번에 오 학점 인정받아서 이번 학기 진행하고 있어요.
네. 네. 어, 이거 약간 오 학점 받았다라는 거를 자랑하려고 빌드업을 쫙 깐 거 아니에요? 저는 분명 어디 카페를 <laughs> 막 자주 이용하냐고 <laughs> 물어봤는데.
그것도 하고 또 뭐 다른 것도 있으면 가고 아니면 그냥 커피 마시러도 가고 예뻐서 데이트하러 가기도 하고 해요.
음. 데이, 잠깐만, 씨씨?
아, 씨씨는 아니에요.
자기야, 여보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자기야 사랑해.
재수없어. 이런 거 너무 싫어. 알레르기, 알레르기. 아까 이제 뭐 파란 학기도 하러 카페도 많이 가시고 또 뭐 제일 중요한 데이트도 많이 하시잖아요.
맞아요.
그럴 때 쓰기 좋은 딱 체크카드가 나왔어요.
어떤 거예요?
<laughs> 그 케이비 국민카드 트래블러스 체크카드라고 카페 건당 오천 원 이상 결제 시 천 원 할인이 되고, 그리고 해외여행 갈 때, 그리고 국내외 여행 갈 때 뭐 케이티엑스, 에스알티 뭐 이런 기차표도 다 할인이 되거든요.
알려줘요. 네. 네.
그런 거를 좀 잘 누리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꼭 이용해야겠어요.
<laughs> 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꽃을 사세요?
어머님 생신이셔가지고.
아, 진짜? 오, 너무 따숩다. 아, 이따 결제를 하고 할까요?
네, 케이비페이 있으세요? 네, 백 원 결제해드릴게요.
프리지아의 꽃말이 뭔지 아세요?
아니요, 몰라요.
새로운 시작.
음, 좋습니다.
네.
<laughs> 에이아이 모빌리티 공학과 재학 중인 이사학번 박한비라고 합니다.
오? 거기서는 뭘 배우나요?
그 혹시 모빌리티가 어떤 건지 알고 계신가요?
모빌리티를 몰라요.
모빌리티는 사람이나 사물에게 이동성을 제공하는 이동수단으로 지능형 서비스라고도 하는데요. 아주대학교 에이아이 모빌리티 공학과에서는 그런 에이아이랑 모빌리티를 접목시켜서 다양한 미래 이동수단을 개발하는 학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잠시만요. 교수님 아니시죠? 오늘 손동표랑 인터뷰하면 나 무조건 이 말 해야지. 나 우리 과를 알리겠어. 약간 이런 느낌.
저희 학과 좋아요!
어머님한테 주신, 주신다고 했잖아요.
네.
어머님이 혹시 어디에 살고 계신지 여쭤봐도 돼요?
경주에 살고 계세요.
경주, 어, 지방?
네.
그럼 맨날 케이티엑스, 뭐 에스알티 이런 고속버스 타고 또 이동하고 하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laughs>
프리지아 꽃 탁 사들고 할인 탁 받고 어머니께 탁 드리면은 딱딱딱딱 맞겠네요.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결제는?
케이비페이.
후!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지들맘대로 시즌 투의 첫 화가 끝났습니다. 이렇게 지들맘대로 시즌 투를 통해서 지들 마켓을 또 통해서 우리 Gen Z 세대들의 소비 트렌드를 좀 파악하고 그리고 착한 소비를 경험을 해봤는데 저도 Gen Z 세대와 더 가까워진 느낌이에요. 다음 학교는 어디가 될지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댓글 이벤트도 지금 진행 중이니까요. 우리 학교 숨은 맛집, 카페, hot place 등등을 저희에 많이 댓글을 남겨주시면 자, 저희가 다 꼼꼼히 확인하고 찾아가 볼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요. 댓글 이벤트도 많이 참여해주세요. 지들 맘대로 안녕! 유!
음,
왜요, 왜요? 무슨 고민이 있어요?
제가 국내 여행을 좀 많이 가는데 국내 여행을 할인받을 수 있는 법은 없을까요?
네. 아우, 물론 있죠. 고속버스, 철도, 전국 맛집 등 또 놀러가면 맛집을 가셔야 되잖아요. 맛집 어디서 찾아보세요?
저 푸딘코요.
미쳤네. 운명이네. 데스티니. <laughs> 케이비 국민 트래블러스 체크카드를 발급받으시면은 푸딩코 선정 전국 맛집 할인을 받을 수 있다고요. 빵집, 카페, 주차장 할인도 받을 수 있고 온오프라인에서 케이비페이로 결제 시 건당 만 원 이상 결제를 하면 무려 이백 원 할인도 받을 수 있다고요.
그거 저 당장 주시면 안 될까요?
안 돼요. 저도 케이비 국민 트래블러스 체크카드로 할인 혜택 받아야 된다고요. 혜택 받고 싶으면 신청 받으세요.
알겠어요.
그럼 제가 혜택 소개를 한번 제대로 기깔나게 한번 들어봐도 될까요?
좋아요.
좋습니다. 해외 이용 수수료 면제, 에이티엠 출금 수수료 면제, 그리고 서른세 종 외화 지원은 물론 카페, 빵집, 철도, 고속버스, 전국 맛집 등 국내에서도 다양하게 할인 혜택을 받아볼 수 있는 케이비 국민 트래블러스 체크카드로 국내에서도 해외에서도 다양하게 마구마구 혜택을 받아보세요. 어! 그리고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케이비페이에서 케이비 국민 트래블러스 체크카드 발급 신청을 하시거나 가까운 케이비국민은행 지점에서 간편하게 발급 신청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전 그럼 케이비국민은행 아주대학교 지점이 있는 아주대학교 학술관으로 한번 직접 가볼게요.
오, 좋아요. 같이 갈까요?
좋아요.
오케이, let's go! Go! <laughs>